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지도자의 리더십은 어떤 사람을 어떻게 쓰느냐에 잘 드러나는데요. 그렇다면 사상 최강의 이스라엘을 건설한 솔로몬의 통치 철학과 인사 방식은 어땠을까요? 바로 열왕기 사 장에 나오는 대신들의 명단에서 그 면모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중요도에 따른 순서대로 작성된 듯 보이는 이 명단에 따르면 아자르야가 제일 먼저 등장합니다. 아자르야는 솔로몬을 적극 지지했던 대사제 차독의 아들이었는데요. 그의 직책 역시 사제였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국정 전반을 자문하는 오늘날의 국무총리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등장하는 직책은 서기관과 역사기록관입니다. 서기관은 보통 임금의 서신이나 재정관리를 담당했었는데 현재 기준으로는 외교부와 재정기획부에 해당하는 막강한 권력을 가진 자리였습니다. 그 다음에서야 비로소 등장하는 직책이 군대 지휘관인데요. 이 순서는 아버지 다윗 시대와는 정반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사무엘기에 나온 다윗의 대신들 명단을 보면 제일 먼저 나오는 인물이 군대 지휘관이었죠. 한마디로 다윗의 시대가 무신들의 시대였다면 솔로몬의 시대는 문신들이 중용되던 시대였습니다. 그만큼 더 평화로워졌지만 국가 규모는 훨씬 거대하고 복잡해졌습니다. 이 명단에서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은 예전에는 없었던 열두 명의 지방 관리들입니다. 자칫 스쳐 지나갈 수 있는 이 대목은 사실 굉장히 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데요. 강력한 왕권을 형성한 솔로몬 시대에 이르러 과거의 지파동맹 체제의 흔적은 거의 찾아보기 어려워졌습니다. 단순히 분위기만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 행정적이고 지리적인 경계 역시 바뀌었습니다. 국가의 모든 제도들은 오로지 왕정 시스템을 뒷받침하기 위해 새롭게 편성되었고 그 가운데 특별히 조세 제도가 강화되었습니다. 그 핵심 역할을 담당했던 이들이 바로 이 열두 명의 지방 관리들이었는데 과거에는 없던 이런 직책이 생겨난 이유는 단 하나겠죠. 그만큼 솔로몬 왕실 가족과 관료들의 규모가 대단했다는 겁니다. 이들은 주로 왕궁의 진상품을 상납하는 역할을 수행했는데요. 당시 솔로몬 왕실에서 하루에 소비되는 고기만 하더라도 소 서른 마리와 양 백 마리였다고 하니 과연 전체 규모는 어땠을까요? 문제는 무역으로 벌어들이는 수입만으로는 더 이상 이 모든 왕궁의 지출을 감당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수입이 많다 하더라도 수입보다 지출이 더 많아지는 상황이라면 선택지는 단 하나뿐입니다. 바로 세금이죠. 그것도 엄청난 세금 말입니다.
여기에는 금전적인 것뿐만 아니라 대규모 토목공사를 위한 사실상의 강제 노역과 의무적인 징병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처럼 열왕기 사 장에 나오는 대신들의 명단 속에는 솔로몬의 국가 운영 방식뿐만 아니라 당시 급변하던 이스라엘의 상황을 함께 엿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제 아버지 다윗이 미처 이루지 못한 꿈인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한 지 사백팔십 년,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사 년째 되던 해에 시작된 이스라엘 최초의 성전 건축은 칠 년 만에 완공되었습니다. 솔로몬은 곧이어 성전 근처에 자신의 궁전을 짓기 시작하는데요. 외국 출신 왕비들을 위한 별궁까지 별도로 지어주었기 때문에 왕궁 건축 사업에 걸린 시간은 성전 건축 시간의 약 두 배에 달하는 십삼 년이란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자, 그럼 솔로몬이 지었다는 성전과 궁전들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마치 건축 도면 같은 열왕기의 설명에 따르면 당대 최고급 건축 자재였던 향백나무, 그리고 갖가지 금은 보화와 청동으로 장식된 웅장하고 화려한 건축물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그런 예루살렘 성전에서 솔로몬 자신이 임명한 대사제가 국가 공식 제사를 바침으로써 솔로몬의 왕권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은 기본적으로는 성막의 구조를 본뜬 모습이었지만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당시 유행하던 페니키아 양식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한 가지만 예를 들자면 청동으로 만든 바다 모형을 꼽을 수 있습니다. 탈출기에 나오는 성막 제작 매뉴얼에 보면 성막 입구에는 사제들의 정결 예식을 위한 물두멍이 필요했었죠. 솔로몬 성전에 나오는 이 거대한 바다 모형은 바로 그 물두멍에 해당하는 물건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내용은 율법적이지만 외부적인 디자인은 이교도적이라는 건데 이 현상은 과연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왕실의 공식적인 전례 안에서조차 이방인들의 문화가 깊이 스며들고 있었다는 것은 그만큼 솔로몬 시대에는 외국과의 교류가 얼마나 긴밀하게 이루어졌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다윗의 숙원 사업이었던 성전 건축이 솔로몬의 손에 칠 년 만에 드디어 완성이 되고 고대하던 성전 봉헌식이 거행됩니다. 우선 눈여겨볼 점은 성전 봉헌식이 거행된 시기입니다. 때는 음력 칠월에 해당하는 에타님달, 즉 초막절 기간이었습니다. 초막절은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냈던 시절을 기억하는 축제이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대 명절인 추수감사절이었죠. 그렇다면 솔로몬은 왜 굳이 이날에 성전 봉헌식을 거행했을까요? 광야 시대를 상징하는 이동식 성막이 아닌 약속의 땅을 상징하는 고정식 성전을 지어 바침으로써 하느님의 약속이 비로소 모두 이루어졌음을 온 백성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선포하려 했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예루살렘 성전 앞으로 각 지파들의 우두머리들을 소집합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현존을 의미하는 계약의 궤를 모시는 예식을 거행하는데요. 여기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계약의 궤가 성전 속에 안치된 뒤에 구름이 성전을 가득 채우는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름은 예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주님의 현존, 그 현존을 드러내는 구름이기 때문이죠. 이어서 솔로몬 임금은 마치 대사제처럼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길게 바칩니다. 이는 곧 이스라엘 왕조의 신성함, 다시 말해 다윗의 왕조를 잇는 국가는 곧 하느님의 왕국이라는 신학적인 등식이 완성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모든 예식들이 마무리되자 하느님께서는 두 번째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지금 너희들은 마치 영원히 지속될 것 같은 화려한 성전과 왕궁을 지었지만 이 모든 것들은 오직 내 뜻에 따르는 순명 안에서만 지속 가능할 것이다. 기뻐해야 할 순간에 받은 메시지치고는 다소 서늘한 느낌마저 드는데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두 번째로 주신 하느님의 메시지는 사실 왕국이 멸망하고 바빌론으로 유배를 떠난 후대 상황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화려한 이 성전도 결국에는 무너지고 말 것이라는 예고입니다. 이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열왕기는 우리가 어쩌다가 멸망했을까라는 후대 신학적 반성으로 기록된 책으로서 같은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후대에게 실패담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는 얼핏 보기에는 솔로몬의 치적을 높이 평가하는 듯 하지만 그 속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요소요소마다 날카로운 비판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강제 노역을 포함한 과도한 세금 정책입니다. 솔로몬은 사십 년이라는 그의 통치기간 가운데 무려 절반에 해당하는 이십 년이란 시간을 거대한 국가 토목공사를 진행시켰죠. 여기서부터 엄청난 공사비가 들어갔습니다. 오죽하면 티로 임금에게서 수입한 값비싼 건축 자재비를 지불하지 못해서 티로와 국경을 마주하던 갈릴레아 땅의 도시 스무 개를 담보로 잡아야 했고 그 바람에 티로 임금의 원성을 샀다고 하죠. 이런 상황은 공사를 마친 뒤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거대하고 화려한 왕실 규모를 유지하기 위해서 당연히 만성적인 재정 적자에 시달렸겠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결국 강제 노역과 엄청난 세금이었습니다.
이게 뭐죠? 이스라엘의 임금이 마치 과거의 이집트 파라오처럼 변한 겁니다. 서로 평등했던 하느님의 백성들이 소수의 특권층이 다수를 지배하는 세상 나라들처럼 변질된 거죠. 솔로몬에 대한 열왕기의 두 번째 지적은 사치와 허영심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에 보면 이런 규정이 있죠. 이스라엘의 임금은 금과 은을 너무 많이 늘리지 마라. 그런데 솔로몬은 어땠습니까? 한 해 동안 솔로몬에게 들어온 금의 무게는 육백육십육 탈렌트, 무려 이십칠 톤에 해당하는 무게입니다. 오죽하면 전쟁 무기였던 방패조차도 금으로 만들었다고 하니 당시의 은은 취급도 하지 않았다는 말이 이해가 되죠. 그의 사치와 허영심은 또 다른 곳에서도 드러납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북부 경계 지역 티로에서 생산되는 향백나무를 수입해서 건축자재로 사용했습니다. 사실 팔레스타인 땅은 지진대에 속하기 때문에 석재 건물들이 주를 이루었는데요. 그런데도 솔로몬은 지진에 취약한 목재를, 그것도 값비싼 고급 목재를 핵심 건축자재로 사용했습니다. 임금이 지켜야 하는 또 다른 신명기 규정을 보면 군마를 늘려서는 안 된다는 대목이 있습니다. 군마는 전쟁 도구로서 군주의 힘을 상징하죠. 그러면 솔로몬이 병거와 군마를 모은 것이 왜 그렇게 문제가 되느냐? 사실 이스라엘은 대부분이 고산지대라서 병거와 군마가 필요 없는 지역이었죠. 지난 판관기 드보라 이야기를 떠올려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텐데요. 당시 철병거와 군마로 무장한 적들이 쳐들어오자 하느님께서는 당신 백성들이 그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맞서 싸우게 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높은 산 위로 대피하도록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도 솔로몬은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특히 고산지대이자 천연 요새였던 예루살렘에까지 군마를 배치했다는 기록을 보면 이런 것들이 단순히 군사적인 목적만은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증거가 있냐고요? 네, 바로 최고급 이집트산 군마와 병거를 싸게 수입해 이웃나라에 되팔았다는 열왕기의 기록입니다. 당시 파라오와 솔로몬은 사돈 관계였으니 이런 일이 손쉽게 이루어질 수 있었겠죠. 임금이 지켜야 하는 또 다른 신명기 규정, 아내를 늘려 마음이 빗나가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자, 이 부분은 열왕기가 솔로몬을 평가하며 가장 심각하게 문제 삼는 부분인데요. 바로 솔로몬이 정략 결혼한 외국 출신 아내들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진작에 이방 민족과의 결혼에 대해서 그토록 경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그들과의 사랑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명민했던 솔로몬이 심지어 외국의 여왕까지 찾아와서 그의 지혜를 확인하고 갔다는 그 솔로몬이 말년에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왕족 출신 아내가 칠백 명, 후궁이 삼백 명.
국가 경제를 휘청이게 했던 천문학적인 왕실의 지출도 문제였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는 그 수많은 외국 아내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자신들이 섬기던 신들에게로 돌려놓았다는 것이죠. 솔로몬은 온갖 우상들을 허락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산당에서 직접 제물을 바치기까지 했습니다. 아버지와는 달리 솔로몬의 충성심은 한결같지 못했고 결국 하느님의 백성들을 파국으로 몰고 갑니다.